안녕하세요. 천혜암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가 여자분의 사주를 하나 불러드릴 테니까 선생님 또 이제 신점으로 워낙 유명하시기 때문에 이 생년월일만 들어보시고 느껴지시는 그대로 이 사람의 앞으로 2025년도 운세에 어떤 변화 변동들이 있을지 말씀을 좀 해주세요.
이 사람 지금 뭔가가 굉장히 복잡해요. 어지럽고 불안하고 초조하고. 근데 이 사람은 뭘 노력하지 않고 뭐든 지 욕심대로, 직설적인 부분도 있지만 직설적인 사람은 대부분이 솔직해요. 근데 이 사람은 직설적이면서도 속을 알 수가 없어.
솔직하지가 않다?
그렇죠. 근데 지가 내뱉은 말은 다 내뱉어. 그리고 지가 갖고 싶은 건 다 가져야 돼. 그러면 우리 같으면 예를 들어서 학교 다닐 때 젊었을 때 친구가 이쁜 옷을 입어.
네.
그러면 샘 부리고, 아우 저씨 쟤 이쁜데 앞에서 이쁘단 소리는 안 하고 막 이래. 그래 놓고 그걸 까. 솔직히 부러우면서. 그러면은 우리 같으면 어때? 다른 사람 같으면 알바라도 해서
너, 그쵸. 너 이거 어디서 샀어? 물어보거나.
알바 뭐 어디서 샀니? 얼마 줬니? 하고, 아 그래? 그럼 나는 알바를 해서 저걸 2만 원 주고 샀다? 그럼 나는 3만 원치 벌어서 교통비 쓰고 옷 더 이쁜 걸로 그 비슷한 스타일로 더 이쁜 걸로 사서 밥도 사 먹고 이래야 되는데 이 사람은 부럽기만 해. 그리고 샘만 부려. 뒤에서 그리고 막 이렇게 쳐다보고 그래.
네.
아 있지 우리 애기가 그러는데 막 이러면서 샘만 보인다고 해. 아주 속을 알 수가 없죠. 그리고 지편을 또 따로 만든다. 이 사람은 지편을 또 만들어. 왜? 쟤를 은근슬쩍 따돌리기 위해서. 그리고 걔 앞에서는 아닌 척해. 이건 아니지. 응?
이걸 이제 성향, 이제 여기서 이런 성향들이 약간 좀,
응. 이런 성향들이 보면 대부분이 지 목표로 가. 가긴 가. 비슷하게 가. 어? 예를 들어서 그릇이 나는 밥그릇이야. 근데 냉면 끓이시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돼?
빈대가 많아.
음,
빈대가 많아.
네.
결국에는 남들이 보면은 어떻게 우리 식당 가가지고 그릇은 크고 나오는 내용물이 작으면 이거 뭐야? 사기야?
음,
뭐 이렇게 조금이야? 이러지만 작은 그릇에 적당히, 적당히가 없어 이 사람은. 갖고만 싶은 거야 모든 거를. 결국엔 무너진다는 거지.
음,
자기가 뿌린 거에 대해서 거둘 줄을 몰라. 그렇기 때문에 뒷감당을 수습을 못하게 되는 거죠. 뒷감당을 수습을 못하니까 나중에 결과는 뭐냐? 어? 도망가고 싶고 누가 해결했으면 좋겠고, 근데 주변에 사람이 없다 이거지. 그때 가서는 왜? 지가 뿌린 게 너무 깨끗한 걸 이렇게 주변에 뿌려야 되는데 깨끗하지 못한 걸 이렇게 뿌려봐. 지나가는 새도 지 먹이가 아니면 안 쪼아 먹어요. 그리고 새들도 과일이 달고 저 과일이 맛이 없다는 걸 알기 때문에 쪼아보지도 않고 간단 말이야. 연매를 튼실하게 메꿨어야 되는데 왜? 그냥 물만 빨아먹고 영양분을 안 만들었어. 이 나무 자체가. 그럼 결과는 어떻게 돼? 이 나무는 사절대기도 없고 값어치도 없고 쓸데기 없는 나무가 된다는 거지. 나무만 크고 가지만 뻗치고 스스로 가지치기를 하고 스스로 이렇게 영양분을, 물을 똑같은 비가 내려도 영양분을 잘 빨아들이는 나무는 자연 속에서 무럭무럭 자라고 튼튼하고 지나가는 사람마다 그 그늘 밑에서 쉬어가기도 하고 또 한 가지 아 멋있다기도 하는데 이거는 뭐 그냥 가지만 뻗고 그냥 쓸데없는, 그러면 어떻게 지나가는 사람이 베버리지. 그런 짝이 된다 이거지. 초년 중년 화려했어요. 화려하고 그랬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영양분을 잘 뽑아서 자기 스스로가 가지치기 하면서 이렇게 노력을 하고 살았어야 되는데 노력한 게 안 보여. 그렇다 보니 아무리 나가는 삼재에서 뭐 이제 올해 괜찮겠거니, 아니, 지가 그동안 해온 게 없기 때문에 이 사람은 나가는 삼재고 뭐 다음에 뭐 쥐띠들이 운이 좋다? 그렇지 않아요. 쥐띠라고 다 좋은 건 아니야. 사람마다 다 틀려요.
그쵸.
그러면 생년월일이 똑같은 사람 다 똑같이 살아야 돼. 그렇지가 않거든요. 그만큼 노력하느냐, 내가 어떻게 하느냐, 이 사람 성향에 따라서 내 인생이 좌우되는 거야. 근데 이 사람은 결론은 뭐냐? 인생을 잘못 살았다 이거지. 노력성 없이 그냥 지 좋은 것만, 응? 지 편한 것만 그러면서 살아왔기 때문에 결론은 없다 이거야.
주변에 사람도 없고, 의지할 데도 없고. 왜 사람이 없으니 의지할 데가 없지. 그리고 지 스스로 노력을 안 했기 때문에 본인이 해결도 못하고, 이 해결이 뭔 문제가 더 파란만장한 사람은 모든 일을 많이 겪었기 때문에 그 경험으로 인해서 뭐 어떤 일이 딱 닥치면 해결을 할 줄 알아요. 근데 그냥 노력 없이 산 사람은 문제가 있으면 어떻게 해결 못해. 옛날에 뭐 수학 공부를 했어. 공부 열심히 하는 애는 그 비슷한 문제를 어떤 거를 줘도 풀어요, 걔는. 근데 공부 안 하고 벼락치기 한 애들은 어떻게, 딴 문제 주면 그 공식만 외워서 딴 문제를 주면은 그거를 적용을 못 한다고. 이거랑 똑같은 격이라고 봐야 돼요. 지금 이 쥐띠 여자분은 나한테 만약 손님으로 오셨다 하면 본인이 젖은 일을 주워 담고 인정하고 넘어가라. 그래야 반성을 하는 시기로 가라. 이렇게 해야 맞다고 봐요. 근데 이 사람은 절대 자기 자신이 잘못된 점을 몰라. 왜? 지 세계만 갇혀있거든. 지만의 세계. 왜? 남을 배려할 줄 모르고 남을 이해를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은 절대 지 잘못이 뭔지. 왜? 난 내가 원해서 했고, 왜? 난 나름 죽어도 이 사람은 자기가 노력하고 살았다 그래. 죽어도 자기는 열심히 살았다고. 절대 아니지. 남들 눈은 바본가? 지 눈만 눈인가? 지 세계에서 사는 거지, 이 사람은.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반성을 하고 고개 숙일 땐 숙일 줄 아는 사람이 돼야 되는데 이 사람은 전혀 그렇지 못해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은 뭐냐? 어디 가서 숨어 지내야 돼. 의지할 데도 없고, 주변에 사람이 없으니 외로이 말년에. 물론 사주를 초년이고 뭐고 중년이고 잘 타고났어도 사람이 마무리를 잘해야 되는데 마무리가 안 돼 있으니 외롭고 쓸쓸하게 가야 된다는 거지. 지가 이렇게 뻥 튀게 해놓은 거를 다 들통났단 말이야. 너는 누구도 안 믿어줘. 말년이 참으로 쓸쓸해 보여요. 물론 지가 그동안 해온 게 있고, 뭐 과거에 내가 잘 나갔는데, 내가 옛날에 이랬는데, 그래봐야 무슨 소용이야? 사람은 말년에 잘 지내고 잘 있다가 가야지 되는 건데 이 사람은 아마 죽어서도 그걸 모른다는 얘기예요.